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간 이 숨은 맛집은 여러분들 춘천입니다. 춘천하면은 당연히 닭갈비하고 막국수가 유명하죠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찾아왔습니다. 송암동 쪽에 있는 송암골 막국수 닭갈비라는 집인데요. 정말 여러분들 편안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. 평점도 좋고요. 이 오시는 손님만 계속 오신다고 합니다. 네, 메뉴는 이렇습니다. 뭐 닭갈비, 막국수, 뭐 감자전, 도토리묵, 볶음밥. 진짜 한번 드셔본 손님들이 깜짝 놀랍니다. 뭐 쌀, 배추김치, 닭갈비, 고춧가루 다 국내산이고요. 좋은 식재료를 일단 쓰기 때문에 이 먹을 때 여러분들 정말 뒤끝이 좋은 닭갈비입니다. 이 닭갈비 다 드시고 나서 이 볶음밥 먹으면은 와, 정말 존맛입니다. 네, 볶음밥이 정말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꼭 닭갈비 드시고 볶음밥 꼭 시켜서 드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막국수하고 닭갈비 같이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는 여러분들 뭐 가족들끼리, 친구들끼리, 커플들끼리 와도 좋은데 뭔가 봤을 때 친구들끼리, 커플들끼리 와도 굉장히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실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포장도 가능하고요. 정말 우리 사장님들, 사모님들, 직원분들 굉장히 친절하시니까 춘천 송암에 오시면은 꼭 잊지 말고 이 춘천의 송암골 막국수 닭갈비 꼭 한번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